여기 앞에 서 있는 아름다운 신부 윤지연의 엄마 최수금입니다. 초등학교 교사로 30년 교직 생활 후 조금 일찍 명퇴하고 현재 강원도 횡성군 안흥에서 5년째 살고 있습니다. 먼저 귀한 주말 시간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하기 위해 멀리서 혹은 가까운 곳에서 찾아주신 양가 친척분들, 친구분들, 직장 동료분들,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듬직하고 반듯하게 멋진 아들을 제 가족으로 맞을 수 있도록 그동안 잘 키워주신 우리 사돈 내외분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. 또한 자신의 오랜 둥지를 여기 신랑 신부에게 기꺼이 내어주신 신부 윤지연의 새아빠 김민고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를 드립니다. 2021년 10월 1일 자동차 트렁크가 열리며
지연아, 나랑 결혼해 줄래?
내 사위 권수정의 아름다운 프로포즈로 내 딸은 감동받았고 오늘 춤을 추었고 이들의 역사가 시작되었고 마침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. 그렇게 쉽게 감동할 줄 아는 우리 딸 지연아,
쉽게 감동이라니.
많이 미안하고 고맙다. 어린 시절부터 아빠의 자리가 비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고 밝게 잘 커주어 고맙다.